어, 궁중모란도는 그 인문학적 내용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인문학적 내용은 바로 생명의 만개라고 하는 그러한 이제 내용을 담고 있죠. 어, 이 생명의 만개는 그 꽃이 가지고 있는 그 보편적인 이제 특징이 이제 활짝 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생명이 이렇게 만개라는 것이 이제 활짝 핀다, 이제 그런 의미고, 또 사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본다면 어, 세상이 이제 좋아지고 또 살만해지는 그런 이상세계에 근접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들이나 어, 사람들의 사리가 굉장히 밝고 또 모든 사람이 꿈도 이루고 또 저마다의 어떤 자기의 어떤 본성을 잘 이렇게 펼치면서 살아가게 되는 뭐 그런 것을 이제 활짝 핀 모습 혹은 만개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 이, 우리가 뭐, 이 궁중모란도가 이제 인문학적으로 생명의 만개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무슨 모란 그림, 꽃 그림 이렇게 대충 그려놓고 이거는 그러한 내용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리가 따르죠. 그 어떤 그러한 내용, 미학적 내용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실제로, 어, 그림으로, 미술 작품으로 구현을 해야 하는 것이죠. 거기 그 내용에 맞게끔. 그러니까 어, 우리가 명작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아주 뛰어난 그림을 이야기하는 건데, 그 뛰어난 그림은 음, 무슨 묘사를 잘 했다든가 색깔을 아름답게 칠했다든가 뭐 이런 어, 것들은 이제 부분적이고 이제 지엽적인 요소들이고요. 실제로는 그 당대가 요구하는 혹은 그 어떤 보편적 가치, 보편적 미학이 예, 가장 그, 그 내용과 잘 맞게끔 조형적으로 저 표현되었다, 자, 표현됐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이게 명작이 되기도 하고 이제 졸작이 되기도 하죠. 미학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그것을 그, 그 내용을 정확하게 그림의, 어, 그림의 형식으로 정확하게 구현하지 못하면, 어, 뭐 이렇게 볼품없는 그림이 되고요. 또 아무리 화려하고 정밀하게 잘 그렸다 하더라도 그 안에 담고 전달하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이 어, 보편적 가치라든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흔들 만한 그러한 내용을 갖지 못하면 그것도 이제 졸작이 될 가능성이 높죠. 궁중모란도는 궁궐에서 그려진, 어, 그려서 장식을 했던 그림이기 때문에 조선시대 최고의 하원들, 최고의 실력을 가진 하원들이 바로 이 궁궐이라고 하는 곳, 다시 말하면 조선시대의 모든 가치가 모여있는 그리고 그 조선시대가 추구했던 어떤 이상적인 어, 어떤 미학을 어, 최고의 화원들이 이 그림으로, 그림에 맞게끔, 그, 그런 내용에 맞게끔 조형적으로 이제 표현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 보통 이제 조형원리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이제 일반 사람들은 좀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림을 하는 사람들은 이 조형원리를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어, 표현 방법이죠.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세상을 보는 그 이렇게 세상을 보, 보는 것도 다 나름대로 자기 시각이 있고 자기 관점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사물들이라도 어떠한 관점으로 그것을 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해석되는 경우가 이제 허다하죠. 어, 예를 들자면 그, 음, 예를 들어서 뭐 서양에서 서양화법, 서양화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서양의 미학과 서양의 철학이죠. 서양의 철학과 미학이 이제 조형적으로 이제 이렇게 녹아 있는 뭐 그런 그림을 이제 우리가 일명 서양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양화를 배우게 되면 단순하게 뭐 석고상을 그리거나 뭐 사물을 이렇게 채색을 하거나 이러한 단순한 사물을 그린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 그 구도를 짜고 또 어떻게 그것을 표현하고 하는 그 안에 어, 서양의 미학이라든가 서양의 철학들이 다 녹아 들어가 있어요. 그 그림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이제 어떠한 생각의 덩어리, 생활의 생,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관념의 집합체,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서양 그림이 좋다, 이런 뭐 나는 서양의 어떤 그림이 좋아라고 하면 그러한 그림 속에 담겨 있는 서양의 사상이라든가 그런 내용과 공감을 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그림은 우리의 미학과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미학과 철학에 맞게끔 그 내용에 맞는 형, 형식으로 혹은 표현 방법으로 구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단순하게 그 이제 뭐 모란꽃 한 개를 이렇게 뭐 비슷하게 그려놓고 어, 이것이 인문학적 내용을 담고 있는 이런 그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좀 문, 뭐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이제 궁중모란도에는 바로 그러한 생명의 만개라고 하는 그 인문학적 내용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 일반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놀라운 조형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어, 보통 사람들은 그러한 조형 방법들이 이제 녹아 들어가 있는 그림을 보고 자연스럽게 아, 이렇게 아름답구나, 멋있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죠. 어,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 조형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사람들이 볼 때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불쾌하게 느껴지거나 부담스럽게 느껴지면 그 방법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 천연덕스럽게 자연스럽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그것을 구현한 조형 방법들은 일반 사람들이 이제 생각할 때 전혀 이제 다른 방법으로 이제 구현을 하게 됩니다.
그 일단은 그 이 궁중모란도는 그 생명의 만개, 무생명의 만개인데 그 무생명의 만개라고 하는 것을 일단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장, 방법을 쓰냐면요. 일 차적으로는 모든 꽃의 총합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꽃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뭐 작은 풀꽃부터 시작해서 큰 꽃나무까지 여러 가지의 종류의 꽃이 있지만 그러한 꽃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 꽃이라면 이제 을에 그, 이, 이 드러나는 그러한 특징들을 다 하나로 모아서 거기서 알짜배기만 딱딱딱딱 이렇게 표현을 한 그러한 그 모든 꽃의 총합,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일단 모란꽃 자체는요, 그 일단 큰 꽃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아주 큰 꽃에 속합니다. 뭐 이거보다 더 큰 꽃은 해바가, 해바라기 정도인데, 뭐 조선시대 때 해바라기를 그림으로 표현한 적은 없기 때문에 그 당시에 그림으로, 그림 속에 나오는 꽃의 종류 중에서는 사실은 모란꽃이 가장 큰, 큽니다. 그러니까 꽃도 작은 꽃도 있잖아요. 조그만 뭐 제비꽃부터 시작해서 뭐 국화도 있고 장미도 있고, 음, 뭐 매화, 복숭아꽃 이런 것도 다 있지만 그런 꽃들에 비해서 이 가장 큰 꽃이죠. 그러니까, 어, 작은 꽃과 큰 꽃이 있는데 아무래도 큰 꽃이 작은 꽃을 포함하게 된다 이런 얘기겠죠. 대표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화왕이라는 말도 이제 쓰, 쓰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꽃의 종류 중에는 이제 풀꽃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이제 일년살이 풀꽃도 있고, 어, 또 뭐 조금 더 큰 꽃도 있고 하지만 이 모란은 꽃나무입니다. 어쨌든 뭐 그렇게까지 막 매화나 뭐 이런 것처럼 그렇게 높게 크게 자라는 꽃은 아니지만 어쨌든 꽃나무라고 하는 특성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풀꽃보다는 아무래도 꽃나무가 더 영역이 더 크고 넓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모란, 모란이라고 하는 그 꽃나무의 특정, 특징들이 이렇게 작은 풀꽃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홀꽃과 겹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 이 꽃 이파리가 이제 하나만 있는, 음, 꽃이 있고요. 그 꽃 이파리가 여러 개 중첩되어 있는 이런 이제 겹꽃이 있죠. 어, 모란은, 어, 겹꽃입니다. 그러니까 홀꽃보다는 여러 가지 겹쳐져 있는 이 겹꽃이 훨씬 더 범위가 넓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분꽃과 통꽃이 있죠. 그러니까 분꽃은 조그만 꽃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마치 큰 꽃처럼 보이게 하지만 사실은 꽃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뭐 이런 꽃이고, 어, 통꽃은 이제 꽃대에 꽃 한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통꽃이 더 범위가 넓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일단 모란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어, 특징이, 어, 숱한 많은 꽃들을 대표할 만한 그런 요소를 통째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꽃의 이제 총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보통 이제 꽃이라고 한다면, 뭐 우리가 보통 꽃이라고 하면 일단 활짝 핀 꽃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꽃대도 있고요. 꽃대도 있고, 꽃받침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파리도 있고, 그 다음에 줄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꽃술, 이렇게 꽃술, 그 안에 이제 그 꽃술, 이러한 꽃이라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요소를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이제 궁중모란도에 이제 표현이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어, 일단 그림을 보면서, 그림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그 이 궁중모란도는 그, 이, 만약에 사람들이 이 모란꽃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 꽃이 뭐냐라고 하면, 이 그림을 보고 이 꽃이 어떤 꽃이냐라고 하면, 음, 사실 이렇게 모란꽃을 떠올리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이 지금 그림 속에 표현되어 있는 이 꽃은 굉장히 양식화되고 추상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군더더기의 요소를 이제 빼고 또 구체적인 요소도 좀 빠지면서 이렇게 상징적인 요소들로 이렇게 채워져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여기 이제 꽃을 이렇게 보면, 대략적인 꽃 모양을 이렇게 보면, 음, 이 꽃을 보고 이게 모란이다라고 특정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음, 이 뭐 이파리 이런 것도 봐도요. 이파리가 그 원래 모란꽃의 이파리가 굉장히 커요. 근데 여기는 이파리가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란꽃을 설사 안다 하더라도 이걸 보고 이거 모란꽃 맞아 라고 딱 잘라서 확정적으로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울 만큼 그 다양한 꽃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이제 모아서 표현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꽃의 총합, 꽃의 대표적인 모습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생, 구체적인 생태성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어져 있는 이런 이제 표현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어, 일단 보면 이 모란은 원래 이제 꽃나무기는 확실하죠. 꽃나무인데 그게 꽃나무가 꽃나무라고 하지만 뭐 그 이렇게 나무 이 둘레가 굉장히 두껍거나 뭐 이렇게 해서 높이가 뭐, 뭐 몇 메다씩 이렇게 사오 메다씩 올라가고 뭐 이런 꽃나무는 아니에요. 어, 그리고 이제 꽃 자체가 무겁고 이파리가 크다 보니까 꽃나무이긴 하지만 이렇게 조금 한 일 미터 정도는 아니고 그, 그 전후로 해서 자라다가 꽃의 무게나 이런 것들 때문에 옆으로 퍼져 자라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모란이 가지고 있는 생태 특징인데, 그림 속에는 마치 나 거대한 나무처럼, 나무처럼 이렇게 세워 올렸죠. 이게 사실은 다 휘어져야 됩니다. 정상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생태에 따르자면 휘어져야 되는데 마치 똑바로 자라는 거대한 나무처럼 이렇게 세워서 표현을 했다는 얘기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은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 나무처럼 표현을 하게 되면요, 일단은 이제 꽃을 좀 많이 집어넣을 수 있는 장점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제 그 꽃나무가 이렇게 모란이 자체가 가지고 있는 휘어짐이거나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엎어지는 이런 모습에서 좀 굉장히 당당하고 우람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렇게 세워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면 생태성하고 맞지 않아도 그림이니까 이제 이렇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세워서 그리게 되고, 그러니까 마치 꽃, 꽃이 이렇게 거대한 나무처럼 느껴진다, 이런 이제 표현을 이제 이렇게 하, 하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왜소한 느낌이나 혹은 이제 휘어지거나 이렇게 작은 바닥에서 이렇게 휘어지는 이런 작은 느낌이 아니라 당당하고 그리고 우람하고 이렇게 거대한 느낌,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쭉쭉쭉 이게 자라, 자라는 그러한 어, 나무의 어떤 느낌을 이렇게, 이렇게 표현을 이제 하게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꽃의 모양을 한번 이렇게 보실까요? 꽃이 보통 이제 생태적으로 한 이렇게 친다면 모란나무 한 송이, 모란나무에는 같은 색깔의 꽃이 이렇게 피는 것이 일반적이겠죠. 하나의 나무에 뭐 빨간색, 하얀색, 노란색 이렇게 꽃이 피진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의 나무에는 하나의 색깔의 꽃이 피게 되는데, 여기에는 다양한 어, 이 꽃의 색깔들이 이제 표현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현대적으로 그리다 보니까 조금 이제 더 많은 색들을 쓰게 되지만 최소한 이제 네 가지 색 정도가 이제 실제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하나의 꽃나무에 여러 가지 꽃이, 색깔의 꽃이 이제 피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생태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어, 꽃이 가지고 있는 모든 요소를 다 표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꽃이 낼 수 있는 색깔들이 이제 다 들어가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꽃의 모양을 한번 보면요. 어, 자, 이 모양은 정면에서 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약간 위에서 약간 이렇게 내려다보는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다 측면입니다. 옆에서 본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쪽을 한번 보면 이건 뒷면입니다. 뭐 사실 꽃의 뒷면이 뭐 그렇게 아름답겠습니까? 근데 뒷면을 그려놨습니다. 그리고 꽃이 이제 이렇게 이파리, 이파리라든가 꽃, 꽃의 새싹이 나는 부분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했고요. 꽃도 이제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이제 만, 꽃봉오리가 이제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모습들이 이제 그려져 있고, 조금 더 자란 꽃이겠죠. 그러니까 뭐 한 청소년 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뭐 아니면 어린이 꽃이나 요렇, 요렇게 꽃이 조금 피어 있는, 그리고 조금 더 큰 느낌의 꽃도 있나요? 뭐 요런 건, 어, 저거보다는 조금 더, 더 피어 있는 꽃이죠. 그러니까 어, 이 그림에는 사람이 인식할, 볼 수 있는 꽃의 그 어떤 그 보는, 보는 꽃의 모양, 모양이 뭐 꽃 하면 정면, 그 다음에 측면, 그 다음에 뒷면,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위에서 내려다본 거, 그 다음에 이제 꽃이 필 때, 그 좀 더 많이 피었을 때, 이러한 꽃이 피는 그 과정을 전부 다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뭐 조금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꽃이라는 게 다 봉우리가 나올 때는 그 비슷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 필 때는 한 번에 이렇게 다 같이 피는 경우가 이제 그 이제 생태성에 맞죠. 어, 뭐 하나는 시들고 하나는 다시 피고 이런 것은 조금 이렇게 맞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필 때 시작되는 지점부터 시작해서 활짝 피어 있는 모습의 모습까지 그 시간적인 시간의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 그 시간을 하나로 다 통합을 시켜서 한 화면에다가 이렇게 구현을 시켜 놓았죠. 이게 놀라운 거죠, 이런 부분들이. 어, 그 다음에는 그 이파리입니다. 이파리가 뭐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보통 그 이 모란꽃의 이파리는 상당히 커요. 이제 꽃이 뭐 대략 이 정도 하다면 어, 이파리도, 이파리는 한 이 정도 크기 정도고, 마치 그 뭐 공룡의 세 발짜리 공룡의 그 모습처럼 이렇게 중앙이 삐죽하게 나오고 양쪽으로 약간 이렇게 갈래가 이렇게 있는 그러한 모양으로 어 이렇게 크게 이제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파리가 굉장히 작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생태적으로 전혀 맞지 않죠. 작게 많이 그려놔 대신에 굉장히 많은 이파리를 이렇게 집어넣게 되는데, 전혀 모란꽃의 생태에 맞지 않, 않게 이렇게 작게 이파리를 표현한 이유는 일단 어, 이파리를 크게 이제 실제로 똑같이 이제 크게 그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 이파리를 많이 못 넣게 돼요. 뭐 사실 또 모란꽃의 이파리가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만 많이 못 넣게 되고, 또 이 넣게 되면 또 이 이파리, 이파리와 이파리끼리가 자꾸 겹쳐지게 되면서 화면이 굉장히 복잡하고 지저분해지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의도적으로 이파리 크기를 대폭 줄이고 대신에 가급적이면 겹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많은 이파리를 넣어서 굉장히 풍성한 느낌들을 제, 에, 만들어내기 위해서, 연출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파리를 이렇게 작게 표현했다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이파리를 보면, 이파리가 보통 이제 사람이 볼 수 있는 이파리는 뭐 이렇게 이파리가 이제 앞면, 뒷면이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옆면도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옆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려 올라가면 이렇게 옆면이 만들어지죠. 그러면 어, 꽃의 모양처럼 꽃도 이제 뒷면도 그리, 그리듯이 앞면도 그리고, 어, 꽃의 뒷면도 그리고, 이, 이, 아, 저, 저, 어, 이파리 앞면도 그리고 뒷면도 그리고 이제 옆면도 동시에 이제 그리, 그려야 되는 것이 이제 이, 이 꽃의 표현 방식으로 본다면 맞는 건데, 어, 이 그림에서는 그 이파리의 모양이 하나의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져 있습니다. 한 개의 모양이에요. 똑같은 모양이, 한 개의 똑같은 모양이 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위치가 조금 이렇게 달라 보이고 하다 보면 이게 꽃, 꽃, 꽃 이파리, 이파리가 마치 굉장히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실제로 자세히 관찰해 보면 모양이 딱 하나입니다. 하나의 모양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파리 대신에 이제 뭐냐면 앞면도 보여야 되고 뒷면도 보여야 되고 옆면도 보여야 되는데 이 이파리 한 개에 앞면, 뒷면, 옆면, 심지어는 보이지 않는 생장점까지 총 네 개의 시점을 결합시켜 가지고 어, 이 이파리를 이제 하나를 만들어내죠. 자세히 보시면 이파리 앞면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이 이렇게 말려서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뒤쪽에 이렇게 말려서 오면서 뒷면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전체적인 모양은 측면이 됩니다. 그렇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앞부분에 약간 빨간색으로 표현되는 것은 이제 생장점, 태점이라고 하는 건데, 그러한 부분까지 보이는 부분을 이쪽에서 보고 밑에서 보고 위에서 본 이런 모습, 이런 시점들을 한, 하나의 모양에다가 통합을 시키는 이런 것이죠. 이제 이런 것이 조형 원리입니다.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죠. 사물을 어떻게 이렇게 표현해서 정확하게 어떤 그 요소를 본질적으로, 본질 요소를 딱 보여주느냐, 뭐 이런 것이 조형 방법이고, 또 이런 것이 이제 미술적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이파리의 이런 부분들이 이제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그 모란 그림이 가지고 있는 생태적인 특징과는 굉장히 무관하게, 무관하게 어, 여러 시점을 결합시키고, 또 어떤 경우는 사물을 작게 그리기도 하고, 어떤 분은 또 실제와 다르게 크게 그리기도 하고, 또 어, 여러 시점, 이제 시점이라고 하면 이제 보는 위치에 따라서, 그런 위치에 따라서 어, 어, 이쪽에서도 볼 수 있고 저쪽에서 보, 보고 또 뭐 멀리서 보고, 이런 각각의 시점들을 다 모아가지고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이 모란의 이 그림을 이제, 이제 그렇게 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왜 이런 방법을 써서 궁중모란도를 그리게 되냐면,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이 생명의 만개라고 하는 인문학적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인문학적 내용을 그림으로 딱 그려, 통합해서 그려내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또 그런 방법들을 찾아내면서 이제 이러한 전혀 새로운 형태의 꽃그림을 이제 그림을 이제 그려내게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어, 궁중모란도는 어, 사실은 가장 완벽한 꽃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모란 그림이 아니라, 모란 그림 하면 어떤 단일 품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하게 되는 건데, 그 단일 품종을 넘어서 모든 꽃의 총합의 개념으로서 가장 완벽한 형태의 꽃그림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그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나라든 그 많은 꽃을 소재로 하는 그림들은 굉장히 많이 그려져, 그려지고 지금도 이제 많이 그려, 예, 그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꽃 그림들은 그 품종, 그 종류, 종류에 거의 이제 집착을 하게 돼요. 장미를 그리게 되면 누가 봐도 장미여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뭐, 어, 매화를 그리면 매화여야 되고, 이렇게 단일 품종이나 이런 부분에 집착을 해서 또 그, 그렇게 해서 그려놓은 그림을 보고, 아, 이건 무슨 꽃을 그렸구나, 무슨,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궁중모란도는 각 품종이 가지고 있는 각 품종을 쫓아간다기보다는 그런 품종들을 다 포함해서 그 꽃이라고 하는 그 어떤 절정, 또 활짝 핀 모습, 이러한 보편적인 가치를 중심으로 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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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꽃이, 꽃이, 꽃 그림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완, 완벽한 형태로 이제 이렇게 예, 그려졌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 이 중국의 모란을 그리는 작가들도 많고, 또 모란 축제도 하고, 모란 꽃을 소재로 한 그림을 가지고 이렇게 뭐 전시도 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모란 그림이 완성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어느 나라의 꽃 그림도 완벽한 형태로 이렇게 완성되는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 궁중모란도는 그래서 가장 완벽한 이 꽃그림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이 뭐 해외를 가거나 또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자기에 대한 자부심을 또 드러낼 낼 수도 있는데, 그 중에 이 궁중모란도는 세계 어디에 내놔도, 아니 사실 세계 어디에서도 완성시켜 본 적이 없는 바로 꽃을, 꽃그림을 이제 완성시켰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자부심과 긍지를 가져도 좋을 만큼 가장 완벽한 꽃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